여기는 이제 대포항 내비게이션에 딱 대포항 찍고 왔는데요. 오니까 그냥 공영주차장 다 준비되어 있고 대포 수영 뭐 바다마트 뭐 흔히 회센터라고 하죠. 네. 질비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딱 회 한 접시 사고 딱 맥주 하나 사고 합니다. 오, 근데 여기 진짜 이런 분위기죠. 네. 여기가 부산은 아니지만 그래도 동해라서 그런지 네, 있습니다. 활어회, 대게, 킹크랩, 붉은 대게, 오징어 순대, 조개구이 여기 다 파네. 아니, 오징어가 엉덩이를 이렇게 딱 대고 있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 그냥 회센터죠? 직접 구워주시는, 직접 그냥 만들어 주시죠? 여기서 지금 먹어도 될. 아라사또에서 방어하고 멍게하고 오징어하고 이 정도 시켰어요. 한 5만 원 선에 했습니다. 집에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